앞에 믿음을 고백하는 찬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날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우리 찬송하고 예배로 나아갈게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고 모든 자녀들을 사랑하신대요. 자, 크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얻게 하려
영생을 얻게 함이라. 날 사랑하신대요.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어디에 써 있어요? 성경에 써 있네. 널 사랑한대요. 유아를 사랑한대요. 서진이를 사랑한대요. 설이를 사랑한대요. 어디에 성경에 써 있네. 아멘. 성경에 우리 렘넌트를 사랑하시고 우리 하나님 자녀를 다 사랑하신대요. 오늘 그 주신 은혜로 예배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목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렘넌트를 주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렘넌트에게 각인되는 최고의 시간 되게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 렘넌트 위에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고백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른 꿈 찬양하고 우리 홍서진 Remnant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른 꿈 찬양합니다. 나의 꿈은 달라요. 세상의 꿈과는 다르죠. 나의 꿈은 달라요. 세상의 꿈과는 다르죠.
세상의 꿈과는 다르죠.
나의 목표를 이루는
나의 목표를
그런 꿈과는 다르죠.
그런 꿈과는 다르죠.
나의 꿈을 들어봐요.
나의 꿈을 들어봐요.
세상의 꿈과는 다르죠.
세상의 꿈과는
주의 언약을 이루는
주의 언약
하나님 주신 꿈이죠.
하나님 주신 꿈
흔들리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언약의 꿈이기에
언약의 꿈이기에
분명한 미래이기에 매일 기도 속에서
매일 기도 속에서
임마누엘 누리죠.
누리죠.
언약의 꿈 언약의 작품 만드는 세상의 꿈을 우리 Remnant들이 살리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진 Remnant 나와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Remnant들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 시간입니다.
잠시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 성령 충만 주세요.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 각인뿌리 체리되게 해주세요. 이랜시라 오춘경 목사님 렘넌트로 인도해주세요.
아멘.
말씀 전해주신 목사님께 성령 충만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로
아멘. 자, 우리 이 시간 우리 목사님 말씀 받을 텐데요. 자, 준비됐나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지금 누구 마음이 옥토로 준비되느냐? 믿음으로 고백하는 렘넌트에게 하나님이 좋은 밭의 마음을 만들어주세요. 자, 선생님은 작게 할 거예요. 우리 누구 렘넌트가 크게 고백하나 한번 들어볼게요. 예수는
그리스도.
두 명만 했어요. 끝에 한 세 명. 자, 우리 네 명인데 지금 네 명밖에 없는데 목소리가 작아요. 예수는 모든 문제 나는
그리스도. 해결자. 하나님 자녀.
프랑스 세계 살릴 렘넌트 선교사입니다. 아멘. 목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더운 날씨지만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게 최고의 축복인 것을 여러분들 알고 누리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됐네요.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볼 거예요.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네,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찾은 친구 손 번쩍. 오, 박준, 와, 홍서진, 오, 우리 소리, 우리 이것도 다 찾았어요? 나왔어요. 우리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온지라. 아멘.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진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오늘 성경의 말씀은요, 자, 제목이 또 길어요. 종교가 놓친 것을 가진 초대교회인데요. 진짜 제목은 요 밑이에요. 자, 하나님을 만나야 진짜 행복해요. 뭐라고요? 하나님을 만나야 진짜 행복해요. 진짜 행복이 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볼 거예요. 여러분들 행복해요? 존 행복해요? 그래요. 우리 설이는 행복해요? 네. 우리 서진이는요? 유아는 행복해요? 아, 그래요. 우리가 왜 행복할 수 있는지 그 이유를 또 한번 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오늘 여기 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나왔어요. 귀신한테 잡힌 사람이 나왔단 말이에요. 사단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을까요? 사단이 하는 일은 이거예요. 지금 이 사람 뭐 하고 있을까요? 이거는요, 기도가 아닌 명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는, 자, 여러분들, 기도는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명상은 나한테 집중하는 거예요. 이거는 다시 말해서 사단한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세상에서는 명상이 좋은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명상은 결국 사단이 잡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누려야 될 거는 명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기도예요. 그런데 사단은 기도가 아닌 자꾸 나 자신을 찾는, 나 중심이 되는 명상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또요, 지금 이 사람들 뭐 들고 좋아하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돈이랑 이게 뭐예요? 보석이 예쁜 거 좋아하고 있죠? 사람들이 또 사단이 뭘로 사람들을 괴롭히냐면 돈에 빠지게. 돈이 최고야. 돈만 많으면 돼. 보석 너무 좋아. 이런 걸로 속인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사단이 속이는 거는 나를 사랑하게 만들고 돈을 사랑하게 만들고 성공하는 거를 사랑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결국 사단이 하는 일은 뭘까요? 이렇게 빠지게 만들어서 이렇게 사람을 운명 사주팔자에 꽁꽁 묶어서 자기 마음대로 괴롭히다가 지옥 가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자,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사람들이 답을 찾아요. 여기에 살기 싫잖아요. 아까 이 사람들처럼 살고 싶어요? 이렇게? 아니죠. 그래서 사람들은 답을 찾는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결하지? 그런데 해결하려고 이거 보세요. 이게 뭐예요? 맞아요. 불상이에요. 불상이랑 여기에다 돈 다 갖다 주고 여기에다가 절을 하고 있어요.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부처님 하면서 절하는 거예요. 해결이 될까요? 해결되지 않아요. 또 여기는 무당이거든요. 이 무당한테 돈을 주고 제 문제를 좀 해결해 주세요 하고 돈 주고 비는 거예요. 그럼 무당이 춤추면서 귀신한테 절을 하는 거예요. 귀신한테. 귀신한테 물어보고 답을 주는 거예요. 진짜 문제가 해결될까요? 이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될 수 없어요.
우리 조상님한테 그럼 빌어야 되겠다 하고 돼지머리, 웃는 돼지머리에 돈 끼워넣고 제사상에 향 피우고 여기다가 절하면서 조상님 우리 좀 잘 살게 해주세요. 문제 없게 해주세요 해요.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절대로 문제가 해결될 수 없어요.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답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까 말한 거를 종교라고 하거든요. 부처님 절에 가고 또 성당에도 가고 저 무당 만나러 가고 이걸 종교라고 해요. 그런데 이런 종교로는 절대 사단이 잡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누구만 돈 많은 사람도 예쁜 사람, 똑똑한 사람도 전부 다 사단한테 잡혀 있는 게 지금 이 세상이에요. 이 사단을 누가 이길 수가 있죠? 여러분들, 누가 이 사단을 이길 수 있어요?
예수님.
맞아요. 하나님이 보내신 사단을 꺾으신 왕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왕으로, 참 제사장으로, 참 선지자로 오셔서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셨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 이름을 믿을 때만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 행복한지 알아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저런 문제와 상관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보세요. 많이 보고 있죠, 이 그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뭐라고 말씀하셨죠?
다
다 이루었다. 우리 사단 문제, 죄 문제 전부 다 예수님 끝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증거로 사람은 죽었다 살아날 수 없는데 예수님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땅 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이 사실을 알고 초대교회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지요. 그럼 지난주에 목사님 얘기했는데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다른 사람한테 전하는 걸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전도.
맞았어요. 다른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걸 전도라고 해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좀 피부가 좀 노랗고 이런 색깔이잖아요. 그런데 보면 아주 하얀 사람도 있고 아주 까만 사람도 있어요. 다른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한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하는 것을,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고 했지요? 선교라고 해요. 맞았어요. 그래서 전도와 선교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거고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주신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처럼 까만 사람, 하얀 사람, 노란 사람도 전부 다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 자녀들이에요. 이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는요, 현장에 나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읽었던 것처럼 보니까 귀신 들린 여자 하나를 만난 거예요. 귀신 들렸다는 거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사단 마귀가 나를 꽉 잡고 있어서 사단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하는 걸 말해요. 지금 이 여자 보세요. 눈동자도 없고 귀신에 씌어 있는 거예요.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어떻게 쫓아낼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 사람을 치료할 수 있었을까? 누구 이름으로? 오늘 성경 읽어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뭐라고 누구 이름으로 얘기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바울이 그 귀신에게 이르되 땡땡 땡땡땡땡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지요? 땡땡땡땡땡땡땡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그 여자에게서 나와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귀신이 이게 지금 귀신이 지금 떠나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귀신이 떠나가게 되었어요. 이것처럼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이 사단을 이길 수 있고 그리스도 이름만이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귀신 들린 여자처럼요, 세상에는 영적 문제로 많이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마치 이렇게 물에 빠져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처럼 자기 힘으로 나올 수가 없어. 누가 잡아서 건져내줘야 돼. 죄와 사단에게 잡혀있는 사람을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요, 아픈 사람 고쳐주는 사람을 뭐라고 하지요? 의사라고 해요. 자, 보세요. 이 사람들이 다 의사죠. 여기는 치료받는 선생님, 이건 수술해주는 의사 선생님들, 의사라고 하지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요, 저기 귀신 들린 사람, 영적 문제 있는 사람, 많은 사람들을 복음으로 치유할 수 있는 영적 의사로 부르셨어요. 여러분들 무슨 의사라고요?
영적 의사.
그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영적 의사로 부르셨어요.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문제 있는 사람들 약 주고 주사 놔서는 치유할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해줘야지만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영적 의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영적 의사가 되기 위해서 우리 유치부가 뭘 해야 되냐? 복음을 각인할 시간표라는 거예요. 자, 사무엘이 언약궤 옆에서 잤다 그랬지요? 언약궤 옆에 잤다는 거는 복음이 각인되었다는 얘기예요. 우리 지난주에 언약궤에서 뭘 보여줬었지요? 기억하는 친구?
그래, 기억한다고 친구. 자, 지난주에는 십계명 돌판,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언약궤 안에 들어있다는 걸 얘기했어요. 원래는 만나 항아리인데 오늘은 오늘의 말씀처럼 오늘의 말씀과 맞게 이걸 설명할 거예요. 이게 뭘까요? 지팡이에요. 지팡이인데 뭐가 나 있어요? 여러분들 지팡이는 살아있는 나무로 만들까 죽은 나무로 만들까? 죽은 나무로 만들어요. 죽은 나무에 싹이 날 수 있어요? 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나무에는 왜 싹이 났을까? 그만큼 하나님의 능력이 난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귀신도 꺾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 하나님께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이 싹난 지팡이를 통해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보면서 무엇을 봐야 되냐? 하나님께는 진짜 능력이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구나. 복음의 능력이 있구나. 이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궤 옆에서 잠을 잤던 사무엘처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담아야 돼요. 이 옆에 잤다는 거는 항상 이거를 듣고 보고 확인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각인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여러분들이 이 언약궤 옆에 있는 것처럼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말씀, 기도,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다고 한 전도가 여러분들에게 각인되어야 돼요. 그런 시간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누구와 함께해야 행복하다 그랬죠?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다 그랬어요. 아까 그 마귀에게 잡힌 사람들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지 진짜 행복한 거예요. 선물, 최고의 선물이 우리가 받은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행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영적 의사로 부르셨다고 했지요. 여러분들이 복음 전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것을 먼저 누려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이 바로 기도 시간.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매일 1분 가지는 서밋 타임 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누릴 때 이 사단을 꺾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오게 되고 하늘 보좌의 영적인 힘이 여러분들에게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누려야 될 건 이거예요. 아, 내가 먼저 하나님과 행복함을 누리고 이 복음을 현장에 전해서 저기 영적 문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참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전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 분명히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뭐라고 적혀있죠?
2, 3, 7.
237 나라 살리는 전도자로 세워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단이 잡고 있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유일한 방법은 딱 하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여러분들이 기도로 누리고 나아가서 사람들에게 전달해서 전도와 선교하는 참된 그리스도의 증인 Remnant 선교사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 기도 눈. 지금 이 시간도 기도할 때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리는 거예요. 목사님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는 참 행복을 누리고 사단에게 잡힌 사람들을 복음으로 살리는 전도자 되게 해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참 행복 누리는 한 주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Remnant들 이 시간 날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찬양하면서 헌금 드릴 거예요. 우리 홍서진 Remnant 해주세요. 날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얻게 하려 하심이라. Remnant들 고백합니다. 영생을 얻게 함이라.
영생을 얻게 함이라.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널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아멘. 이 시간 광고 드리겠습니다. 예배 시간 10분 전에 오셔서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를 준비해요. 우리 오늘 모든 Remnant들이 일찍 나와서 예배 준비하고 또 늦은 친구도 있지만 모든 선생님들과 또 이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유치부 7월 찬양 오늘 했던 다른 꿈과 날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두 가지예요. 계속 고백하면서 하나님 바라봐요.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있어요. 8월 7일 토요일 우리 Remnant들이 기다리던 여름 성경학교를 두고 우리 엄마와 같이 기도할 때 서밋 타임 가질 때 꼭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요. 성령 충만 주세요. 목사님 위해서도 기도해요. 이 시간 강희수 장로님 헌금 기도해 주시고 축도로 목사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사단이 잡고 있는 종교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름, 죄와 저주와 사단의 문을 완전히 박살낸 유일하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복음이 각인 뿌리 체질되는 우리 유치부 렘넌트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어릴 때 말씀이 편집되어지고 기도가 설계되어지고 237 전도 선교 향한 삶이 디자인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사는 237 영적 통신망의 미래의 파수꾼이요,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병든 시대를 살릴 미래의 영적 의사요, 정치, 경제, 문화, 사회 현장의 서밋 현장에 미래의 그리스도의 대사로 설 우리 광명영혼교회 유치부 렘넌트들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빈 곳들을 살리는 영적 서밋에 복음 엘리트 전도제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사오니 준비하는 목사님이와 교사 선생님에게도 성령 충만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역사하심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며 참 행복함을 누리며 또 현장에 이 복음을 전해서 237 나라 5천 종족을 치유하고 살릴 영적 의사로 부르신 사랑하는 모든 유치부 렘넌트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모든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을 누리고 영적인 의사로 하나님 죽어가는 이 세상 사단에게 잡혀있는 이 세상을 살려낼 수 있는 서밋 제자로 하나님 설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이 각인되는 참된 행복을 누리는 기도 시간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이 영적 힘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가는 가정과 가문을 살리고 현장과 시대를 살리는 축복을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실제로 누리는 우리 유치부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